안녕하십니까, 짝홍TV 짝홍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운동은 요 이두 봉우리 만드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두 운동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딱 한 가지, concentration curl, 어쨌든 그 curl, concentrate. 자, 집중해서 이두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단순하게 팔을 두껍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딱 했을 때 알통, 이거 뭐 들어가 있죠, 이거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다리는 이렇게 골반 넓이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요. 자, 운동할 팔을 발과 발 사이 정중앙에 딱 위치를 하실 거예요. 위치를 하신 다음에, 자, 손을 이렇게 짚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불편해서 약간 이렇게 기대고 합니다. 기대고 하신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이 팔꿈치의 고립 상태예요. 무슨 말이냐, 자, 수축을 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뒤로 밀려나시면 절대 안 돼요. 그럼 고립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팔꿈치 고립시켜 놓고 그대로 팔만 올라가시는 거예요. 팔만. 자, 올라갈 때 덤벨, 손에 쥐고 있는 덤벨을 내 반대쪽 어깨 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. 보낸다는 느낌으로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, 그냥 컬하지 마시고 컬 하시면서 팔을 외회전 시켜주세요. 외회전. 쥐어짜듯이. 자, 한번 내려갈 때도 팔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돼요. 그 상태 그대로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게 보이나요? 이게 벤치에 앉아가지고 팔 기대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팔을 대지 않은 상태에서 스스로 고립을 만드는 게 더 운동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만 해도 펌핑이 엄청나요, 지금. 자, 이렇게 오늘 저랑 짧고 굵게 concentration curl에 대해서 좀 배워봤습니다. 자, 여러분도 꼭 한번 따라 해보시고 저는 그럼 다음번 영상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